우주는 의식이다. 우주가 둘이 아닌 까닭에 그것은 저 자신에 대한 의식이다. 그러므로 무한의식이 저 자신을 보는 관찰자이다. 관찰자는 어디에 있는가? 불연속, 틈새, 꺼짐 안에 있다. 무한의식이 저 자신을 관찰하기 전에는 시간도 공간도 물질도 없고 오직 모든 가능성만 있을 뿐이다. 그러나 불연속 안에 있는 관찰자가 역시 불연속 안에 있는 저 자신을 관찰할 때 꺼짐이 꺼짐을 보면서 신비스럽게 불이 켜진다. 당신이 당신의 근원에 닿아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 세 가지. 1. 근심 걱정이 없다. 당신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으며 마음이 가볍고 행복하다. 2. 동시에 발생하는 일들을 자주 경험한다. 이는 우주의 본질이 그러하기에 어쩔 수 없는 진실이다. 3. 당신이 희생자가 아니라 창조자임을 스스로 안다. 당신이 경험하는 모든 상황, 관계, 사건은 당신 안에 있는 무엇의 반영이며 또한 그것들이 본인 스스로 만든 작품임을 이제 당신은 알고 있다는 뜻이다.